안녕하세요. SKTV 전지적 일본 시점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본이 신년 벽두부터 도발을 하고 있습니다. 1월 1일 일본의 NEWS POST 7이라는 매체에서 한일의 국력은 어느 쪽이 우세할까라는 자극적이고 불쾌한 기사를 보도했는데요. 일본의 한 군사 방면의 저널리스트가 한일 간의 국방력을 비교하면서 일본과 한국의 해군력은 성인과 어린아이 정도의 차이가 난다고 빈정거리는 모습이 참으로 가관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기사 전문 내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 자료를 보시면서 여러분도 함께 비교해 주셨으면 합니다. 먼저 국민생활 부문의 데이터입니다. 평균 수명, 고령화율, 고령자 빈곤율, 연금 월액, 20세 이상 평균 신장, 형사범 인지 건수, 휴대폰 요금, 비현금 결제 비율, 디지털 경쟁력, 젠더 갭, 생활하기 편한 나라 랭킹, 보도 자유도 랭킹 등의 비교 자료입니다. 두 번째로 학술, 문화, 스포츠 부문의 데이터입니다. 대학 진학률, 세계 대학 랭킹, 노벨상 수상자 수, 우주비행사 수, 세계유산 등록수, 영화 진흥 수입액, 미슐랭 가이드 게재 점포수, 하계 올림픽 메달 획득수, 피파 랭킹 등의 비교 자료입니다. 마지막으로 정치, 경제, 군사 부문입니다. 정치 부패 인식지수, 유엔 분담금, 1인당 명목 GDP, 세대 평균 연수입, 주가지수 상승률, 3, 4분기 경제 성장률 전기 대비, 3, 4분기 경제 성장률 전년 동기비, 연간 수출액 2020년 상반기, 해외 관광객수 2019년, 국제 경쟁력, 국방비, 병력수, 전투기수, 이지스함 보유 대수, 잠수함 보유 대수 등의 비교 자료입니다.
한일의 국력은 어느 쪽이 우세할까? 해군력은 어른과 아이의 차이. 전문가가 비교한 한일 실제 국방력.
한국은 죽어도 일본에는 지지 마라. 일본보다는 위다라는 말이 환영받는다. 전후 최악이라고 불리우는 한일 관계의 근간도 거기에 있을지도 모른다. 양국 불화의 원인인 강제징용 노동자 소송은 외교적, 경제적 문제이지만 거기에서 파생된 한미일 3국의 군사정보포괄협정, 지소미아를 파기한다고 하는 안전보장에 연결되는 문제는 동아시아의 지정학적 리스크를 고조시키는 만큼 국제적인 문제로 발전하기 어렵지 않다. 좌파의 문재인 정권이 발족한 이래 한국은 중국이나 북한에 바짝 다가서는 자세가 두드러져 미일과의 동맹관계를 경시하고 있다는 염려가 따라다닌다. 최근에는 다음 연도의 국방 예산이 마침내 일본을 추월한다든가 일찍이 없었던 항공모함을 가져야만 한다든가 라고 하는 군비 확장을 과시하는 발표나 논조가 잇따르고 있어 걸핏하면 일본을 제외한 동아시아 안보를 모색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의심스러워진다. 주간 포스트 2021년 1월 4일 발매호에서는 한일의 국력을 비교하는 특집을 게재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비교하고 있는 군사력의 비교는 양국민 모두 올바르게 알아두어야 한다. 국방비는 거의 비슷하고 병력은 징병제를 실시하는 한국이 2배 이상이며 해군력이나 공군력에서도 물량면에서는 거의 어깨를 나란히 하는 양국의 실제 국방력은 어떨까? 군사 방면의 밝은 저널리스트 이노우에 카즈히코 씨에게 물었습니다.
한국군의 장비가 일본의 자위대에 바짝 다가서 있는 것은 한국이 일본을 의식해서 장비를 갖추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원래 한국의 가상적은 북한이겠지만 북한과의 전투가 아니라 일본을 의식한 장비가 여기저기 보입니다. 또한 잠수함의 안중근이라고 명명한다든가 양륙함의 독도라고 명명한다든가 하고 있는데 본래 우호국으로서 연대해야만 하는 일본에 대한 섬세함이 전혀 없습니다. 일본 측은 무시하고 있습니다만 이것에 머리를 싸매고 있는 것은 미국입니다. 한반도 유사시 한미일이 공동작전을 펼쳐야 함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일본에 우호적이지 않습니다. 미국의 동아시아 전략에 있어서 일본 열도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기를 빼앗기면 중국군도 러시아군도 아무런 장애가 없이 태평양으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미국의 서해안조차도 위험해집니다. 그러나 한반도는 그렇지 않습니다. 미국이 극동에서 해병대와 해군의 주력을 일본 열도에 두고 있는 것이 그 증거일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한국이 일본에 적대하는 것을 그만두게 하고 싶지만 좀처럼 그렇게 되지 않는 것이 골칫거리인 것입니다. 한일의 국방력을 비교한 경우 숫자의 면에서는 한국이 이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질적으로는 일본이 위일 겁니다. 예를 들면 한국 공군은 자위대보다 성능이 좋은 전투기를 가지고 있지만 숙련도에서 자위대는 지지 않습니다. 미군도 자위대에는 경의를 표할 정도입니다.
해군력에서는 주요 함정 척수도, 함정이나 항공기의 성능도 해상자위대가 압도적으로 우위에 있습니다. 원래 해상자위대는 경험이 풍부한 옛날 해군 군인에 의해서 양성되고 있어 제로에서부터 시작한 한국군과는 다릅니다. 지금까지의 주일미군과의 긴밀한 관계나 오랜 기간에 걸쳐서 연합훈련 등으로 미해군과 연합작전이 가능한 것은 해상자위대입니다. 일본이 오오스미형 수송함을 배치했을 때 한국은 이것에 대항하는 듯이 같은 전통갑판을 가진 약간 큰 강습상륙함을 만들어 동양 최대라고 과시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군함의 이름도 그렇고 한국의 가상적국은 도대체 어디인 걸까 하고 물어보고 싶어집니다. 병력에 관해서는 한국이 2배 이상 많지만 지금의 군대에 징병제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현대전은 이전과 같이 숫자로 밀어붙이는 시대가 아닙니다. 현대의 군대는 고도화된 하이테크 병기를 취급하지 않으면 안 되며 그런 까닭에 체력뿐만이 아니라 높은 사기와 지적 능력이 요구됩니다. 따라서 스스로의 의사로 지원하여 입대한 젊은이들로 편성된 자위대는 현대전에 더 적합한 것입니다. 한일의 국방력에 관하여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해군력에서는 어른과 아이 정도로 차이가 나며 종합적인 국방력에서도 일본이 승리하고 있다고 생각해도 좋을 겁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제시한 자료를 아무리 봐도 해군력이 다소 우위에 있는 것 빼고는 그다지 우리나라보다 좋다고 할 수 없는 내용인데도 자랑질에 열심입니다. 이 정도면 거의 가짜뉴스 수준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솔직히 해군력이 우리나라보다는 강하다는 것을 인정한다고 할지라도 일본이 전세계 최대의 영해를 가졌다는 것을 감안하면 주일 미군이 없는 경우 일본이 자국의 영해를 모두 방어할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종합적인 국방력에서 일본이 한국보다 위에 있다고 결론을 내리는 것은 한국의 현무 시리즈의 미사일 공격 능력을 무시한 설득력이 많이 떨어지는 어불성설의 결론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유엔 헌장 53조 및 107조에는 적국 조항이라고 하는 조항이 있는데, 예를 들면 제2차 세계대전의 전범국인 일본, 독일, 이태리 등이 군대를 창설하고 전쟁 준비를 하는 경우 유엔 안전보장 이사회의 동의 없이도 유엔 창설 국가가 그 전범 국가를 공격할 수가 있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1995년 합의에 의해 사문화되었다고는 하지만 이 적국 조항은 삭제되지 않은 채 여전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전범국인 일본은 유엔헌장 53조 및 107조의 적국 조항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것을 명심하고 군사력 증강을 멈추고 평화헌법 개정 시도를 영구적으로 포기하여 국제사회에서의 평화구축에 기여하는 나라로서 거듭나기를 바랍니다. 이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